첫 만남에 뭘 말을 해야 돼? 너 김승리야? 너 강민철이야? 이런 거 하지 마라. 세상의 모든 수다, 수다솔입니다. 이제 많은 학생들이 OT 다녀오셨을 거예요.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은 공식적으로 대학생이 됩니다. 축하해요. 지옥 연골. 솔직히 이제 3월 달이 되면 여러분들이 가장 걱정하는 게 뭐예요? 나 혼밥하면 어떡하지? 아, 나 혼자 다녀야 되는데 진짜 어떡하지? 아, 나만 친구 못 사귄 거 아니야? 라는 것들이 아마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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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걱정되실 겁니다. 그래서 준비한 첫 만남은 너무 어려워. 죄송합니다. 근데 방금 전에 제가 얘기했던 이 첫 만남은 너무 어려워, 그 다음 가사가 뭐였죠? 계획대로 되는 게 없어서예요. 상대방에게 처음으로 대화를 건네는 것이 어려운 이유는 그 사람이 대답을 했을 때 내가 예상했던 반응과 다른 반응이 나왔을 때 그것 때문에 어려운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그 계획을 잘하는 방법을 알면은 아, 첫 만남 이거 완전히 지읒밥인데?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첫 만남부터 어떠한 대화를 해야 되는지 그거를 여러분들한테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일단 여러분들은 더 이상 고등학생이 아닙니다. 이제는 어엿한 대딩이다. 여러분들은 이제 사회적으로 범죄를 저지르면 뭐예요? 엄마 아빠 부르지 않아요. 여러분들로만 처리를 합니다. 그러한 성인의 인간관계는 고등학생의 인간관계와는 조금 다릅니다. 고딩 때 뭐야? 내가 얘가 싫어. 얘가 너무 생긴 게 마음에 안 들어. 못생겼어. 뚱뚱해. <laughs> 제 얘기예요. 그래도 어쩔 수 없이 얘랑 1년은 봐야 돼. 억지로. 그러다 보니까 좋건 싫건 어쩔 수 없이 얘를 강제적으로 1년은 봐야 된다고. 근데 대학교는 조금 다르다. 본인이 어떠한 수업을 듣는지, 본인이 어떠한 날에 공강을 집어넣는지, 혹은 내가 갑자기 군대에 갈 수도 있는 거고, 다양한 이유들 때문에 인간관계를 본인이 노력하지 않는 이상은 지속적으로 유지하기가 어렵습니다. 내가 장담하는데 분명히 3월 말부터 이제 막 커플들 나올 거예요. 그럼 3월 말부터 5월에 이렇게 꽃필 때 막 이렇게 돌아다니다가 살짝 싸웠어. 그리고 나서 6월 기말고사 보기 전에 헤어지고 기말고사 성적에도 CC. 그런 다음에 이제 군대 가는 루트. 그게 이제 사실 새내기의 전형적인 모습인데, 그래서 이제 남자들이 사실 인간관계를 끊어낼 때 약간 자폭 버튼이 하나가 딱 있는 거거든요. 뭔가 인간관계를 형성하는 데 있어서 대학생은 조금 더 다르다. 그거를 여러분들이 머릿속에 딱 박고 들어가셔야 돼요. 여러분들은 더 이상 고등학생이 아니다. 많은 분들이 마이쮸 전략을 얘기를 할 때 솔직히 마이쮸는 이제 좀 너무 유행이 지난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저는 오히려 이 마이쮸라는 소재가 나 너랑 친구가 되고 싶어 라는 상징성이라고 봐요. 만약에 내가 얘한테 마이쮸를 줬잖아? 그럼 이게 벌써부터 무슨 뜻이야? 나 너랑 친해지고 싶어. 그 문장을 이 마이쮸 하나로 전달할 수가 있다고. 근데 조금 여기서 마이쮸를 좀 귀엽게 주는 방법? 찐따미가 나와야 돼요. 찐따미. 우리가 인형 같은 거를 볼 때 되게 이쁘고 고급스러운 인형보다도 약간 그 꼬질꼬질한 매력이 뿜뿜 나오는 그런 것들이 사람들을 미쳐하거든요. 그러한 것들을 살짝 간접적으로 보여줘라. 마이쮸를 줄 때도 니 해라 이런 느낌이 아니라 되게 그냥 좀 너 마이쮸 좋아해? 이런 느낌으로 줘야 된다고. 야, 오다 주웠다.
이래버리면 진짜 주워온 것 같잖아. 그런 느낌 말고 뭔가 대놓고 주지 마라. 그냥 약간 진심으로 내가 너를 위해서 나 많이 부끄럽지만 그래도 너랑 너무 친구가 되고 싶어서 그래서 준비했어. 이렇게 하시는 것이 그 마이쮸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다. 사람이 뭔가 변화를 시도할 때는요, 그거에 대한 의미가 있다고 생각을 해요. 뭔가 내가 갑자기 머리를 바꿨어. 그럼 이게 무슨 의미야? 나 머리 바꿨어. 어때? 괜찮아? 라는 의미인 거잖아. 혹은 내가 갑자기 지갑을 새로 샀어. 나 지갑 새로 샀어. 어때? 괜찮아? 라는 거를 뭔가 좀 이렇게 드러내고 싶어 한다. 근데 티는 내지 않았지만 은연중에 티를 내요. 그래서 우리는 그 은연중에 티를 내는 것들을 캐치하는 능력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가장 많이 하는 게 뭐야? 너 앞머리 잘랐네? 이거 말 많이 하던데? 또 뭐 있어? 살 빠진 것 봐. 살 안 빠졌는데 그냥 살 빠졌다고 얘기하더라고요. 야, 내 채널의 70%가 남자들이던데 그 여자들한테 그런 얘기하면 안 된다. <laughs> 그냥 살에 대해서는 얘기하지 마. 그냥 얘기하지 마. 제발. 오케이? 아니면은 뭐 이제 가방을 바꿨던지 신발을 새로 샀던지 뭔가 그런 것들을 딱 보였을 때 그냥 툭 던져서 얘기해주면은 좋은 인간관계를 유지할 수가 있는 하나의 좀 꿀팁이 되기도 합니다. 상대방을 조금 분석해보세요. 얘가 평상시에 어떤 것을 좋아하는지, 취미가 뭔지 이런 것들을 끊임없이 관찰을 하시면 돼요. 이게 가장 좋은 방법은 사실 인스타그램. 인스타 염탐해라 그게 아니라 자연스럽게 인스타를 교환할 수 있는 기회가 분명 주어져요. 그럴 때 그냥 자연스럽게 봐. 얘가 근데 유독 많이 올리는 것들이 있어. 그럼 나중에 얘랑 뭔가 대화를 할 때 그걸 주제로 대화를 시도를 하시면 된다. 자기 관리를 일단 꼼꼼히 잘 하셔야 돼요. 평상시에 뭔가 조금 옷도 이렇게 대충 입고 더벅머리로 그렇게 다니고 잘 씻지도 않고 그러한 것들 때문에 거리감이 생길 수밖에 없다는 거죠. 평상시에 그냥 좀 밝게 웃고 인사도 잘하고 뭔가 자기 자신을 대할 때 굉장히 좀 솔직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뭔가 억텐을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이게 친구 만들고 싶어가지고 굉장히 좀 어떻게든 억텐으로 끌어올려가지고 막 이렇게 막 개그 드립 치고 막 그렇게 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본인부터 힘들어져요. 그걸 지속적으로 하지 못해요. 그런 걸 해왔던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게 억텐 끌어올려서 하는 사람들은 언젠가는 티가 납니다. 그냥 솔직하게 본연의 모습을 그대로 드러내는 것이 더 좋습니다. 인간관계를 쌓을 때는요, 1대1로 쌓는 것이 좋습니다. 인간관계를 쌓을 때는 내가 사람 많은 곳으로 가라고 했죠. 사람이 많아. 와, 씨, 막 동아리에 막 40명, 50명 있어. 그러면은 내가 아무리 슈퍼맨이고 내가 진짜 힘이 엄청 세고 내가 막 진짜 미친 flirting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야. 막 인간 매력 장아찌야. 그러면은 그 40명, 50명에 있는 사람한테 모두에게 동등하게 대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절대 못해. 사람은 텐션과 에너지가 총량이 정해져 있어. 그걸 아무리 N빵을 때려도 결국에는 본인의 에너지가 소모가 되면 그 에너지가 소모된 상태의 나의 모습에 또 실망하게 돼. 그래서 사실 많은 사람들을 두루 챙기는 것보다는 정말 본인과 코드가 맞는 몇 명에게 혹은 단 한 명이더라도 그 사람과 단독적으로 커뮤니케이션을 쌓는 게 좋습니다. 제가 동아리 회장을 했었거든요. 만약에 누가 아파서 못 왔어.
그럼 어떻게 해야 돼? 동아리 애들 한 40명 있는 데 가가지고 자 여러분, 우리 땡땡 학생이 지금 아프다고 합니다. 그 학생을 위해서 모두 다 같이 힘내라고 박수 한번 줍시다. 그러면 애들 다 같이 박수 쳐가지고 그래. 그게 과연 힘이 될까요? 물론 그것도 힘이 될 수 있어. 근데 나는 그것보다는 그 아픈 애한테 별도로 연락을 해. 야, 너 오늘 아파서 못 왔다며. 이거나 먹어라 라고 하면서 뭔가 자연스럽게 그렇게 뭐 홍삼 캔디라도 이렇게 딱 이렇게 카톡으로 보내줘. 그럼 이게 뭐야? 아까 전에 내가 얘기했었던 경계심도 줄이고 마이쮸 전략도 쓰는 거고 상대방의 아픈 것도 관찰하고 이게 다 이렇게 복합적으로 적용이 되는 거거든. 그래서 뭔가 많은 사람들을 한꺼번에 이렇게 커뮤니케이션을 쌓는 것보다는 개개인별로 딱딱딱딱 쌓는 것이 전체적으로 뭔가 인간관계에 대한 에너지가 총량이 높습니다. 이걸 여러분들이 꼭 명심하셨으면 좋겠어요. 지금까지 제가 여러분들한테 어떻게 하면 만남을 시작할 수 있을지, 그리고 그 만남을 유지하는 방법, 이런 것들을 조금 전반적으로 설명을 드렸습니다. 사실 인간관계라는 게 본인이 생각하지 못한 대로 흘러갈 수도 있고 본인이 뭔가 계획된 대로 흘러갈 수도 있어요. 근데 가장 좋은 건 뭐예요? 본인부터 좋은 사람이 되면 내 주위에도 똑같이 좋은 사람들이 많이 찾아옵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건 본인부터 스스로가 굉장히 멋있고 남들이 먼저 편하게 다가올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지금까지 수다솔이었습니다.